제목 십자가 외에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우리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허탄한 것들을 자랑합니다. 우리의 자랑이라는 것은 내 자신이 세상에 대하여 죽어지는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즉 이 땅에는 소망을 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삼십구 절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주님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자는 하나님께 합당하다는 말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서 일을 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자신들을 부인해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삼십오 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리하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살리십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뜻을 좇아 예수님과 더불어 멍에를 같이하며 사는 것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능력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세상 지식은 우리를 노략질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좇음이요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몸을 피곤케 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이 절 내 아들아 또 경계를 받으라. 여러 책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케 하느니라. 세상을 사랑하기 위한 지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오 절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육 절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구 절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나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십자가의 길이 예수님이 가신 길이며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 길을 가지 않으며 구원받기를 바라면 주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아닌 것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다시 못을 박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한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오 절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육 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은사에만 머물러 있고 지식과 이론에만 있는 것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자신을 몸소 사람의 모양으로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으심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행할 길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자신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는 것이 마땅합니다. 육신의 몸으로 육신에 속하여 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원수된 것을 소멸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게 하심으로 인하여 주님과 가까워져 한 몸을 이루게 하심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십칠 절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십팔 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도 앞으로 임하게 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 위하여 고난받는 것이 부끄러운 것 같지만 참고 인내하여 승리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그리하여 예수님과 함께 영광 가운데 이르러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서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이런 지혜는 세상의 관원들, 세상에 소망을 두고 높아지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부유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영생을 위하여 낮아지고 섬기고 양보하고 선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이 싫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라고 가르치는 예수님을 저주받을 죄를 지은 자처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얻어야 하는데 오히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자기의 배를 섬기고 땅의 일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구 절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십 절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마귀와 같은 일을 하면 구원받지 못할 잘못된 일입니다. 영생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주님이 오셨고 그 나라를 가기 위하여 모여서 오히려 땅의 일을 염려하는 것은 마땅치 않은 것입니다. 주님을 믿고 구원함을 입고 다시 세상 길로 가면 더 이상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육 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신앙이 세상적으로 타락하면 다시 새롭게 하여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 저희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저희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니라. 또한 우리는 소돔과 애굽에 거할 때가 있습니다. 에스겔 십육 장 사십구 절 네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 딸들에게 교만함과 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오십 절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이사야 삼십일 장 일 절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뢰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를 안모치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거니와. 이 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 말을 변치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를 치시리니. 삼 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 손을 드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밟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이십칠 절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이십팔 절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이십구 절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삼십 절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삼십일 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나누어 주지 않고 교만하며 사람을 믿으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나누어 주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느헤미야가 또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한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십자가에서 우리가 죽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지 맙시다. 우리의 구원의 능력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은 영원한 부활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 길을 걷는 모든 구원받을 백성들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심입니다. 아멘.